삼백이십일 페이지 이 번입니다. 특별 피난 계단의 급기 가압 재현 중인 부속실의 문을 열려고 한다. 얼마의 힘이 필요한지 식으로 설명하고 계산하시오. 얼마의 힘이 필요한가? 이거는 뭘 묻는 거야? 에프티를 묻는 거예요. 에프티. 에프티를 계산해라. 문제가 여기는 두 개죠. 계산을 해라. 또 식을 쓰고 설명해라. 자, 문의 크기는 이 미터, 폭은 영 점 구 미터, 차압 사십 파스칼, 경첩과 자동 폐쇄 장치 등에 작용되는 힘은 삼십 뉴턴. 문 손잡이와 출입문 끝단 사이 거리는 영 점 일 미터. 자, 그래서 에프 원 곱하기 가로 더블유 마이너스 티 가로는 P 곱하기 A 해서 에프 원을 구할 수 있고 일, 이, 삼 해서 칠십 점 오 뉴턴. 이것도 단순한 문제죠. 자, 다음에 음, 문제 삼 번. 이게 이제 복잡한 문제, 어려운 문제예요. 이 문제가 출제되면 많은 사람들이 예, 그대로 나오면 풀겠죠. 약간만 달라져도 어려워할 겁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특별피난계단의 부속실의 행정자치부 고시에 의해 급기가압 방식의 제연설비를 설치하고자 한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제연구역의 출입문에서 제연설비가 작동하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그 폐쇄력을 측정한 결과 사십 뉴턴이었다. 그럼 이거는 공식 일, 이, 삼 개념으로 봤을 때 이, 삼의 합이죠. 자, 이 번. 제연구역의 출입문이 모두 닫혀있는 상태에서 제연설비를 가동시킨 후 출입문의 개방에 필요한 힘을 측정한 결과 백십 뉴턴이었다. 이거는 일, 이, 삼의 합이죠. 즉 에프티예요. 그죠? 그럼 이 차이인 백십 마이너스 사십 뉴턴, 칠십 뉴턴은요, 에프 원을 얘기하죠. 자, 일 번. 출입문의 크기가 높이 이 미터, 폭 일 점 이 미터라고 하면 부속실과 거실 사이의 차압은 얼마인가? 손잡이와 출입문 끝단 사이의 거리는 영 점 일이다. 조금 전에 풀이한 거와 똑같아요. 똑같은데 그 값이 얼마예요? 오십삼 점 오 파스칼이죠. 자, 우리 여기 흐름을 봤을 때 오십삼 점 오 파스칼이 어떻게 나왔어요? 제연 설비를 동작시키지 않은 상태에서, 급기하지 않은 상태에서 폐쇄력을 측정을 해요. 팬을 가동시킨 다음에 또 폐쇄력을 측정을 해요. 그 차가 에프 원이에요. 에프 원을 공식에 넣고 P를 계산을 해요. 그 값이 오십삼 점 오예요. 여기에 문이 이렇게 있어요. 그죠? 여기에 가압을 했어요.
그 가압을 해서 차압이 얼마예요? 오십삼 점 오 파스칼이에요. 그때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미는 힘은 얼마예요? 백십 뉴턴이죠. 항상 미는 힘은 전체가 필요해요. 가압하고 가압을 했더니 오십삼 점 오예요. 그랬더니 백십 뉴턴이에요. 그죠? 가압을 하지 않았어요. 영 파스칼이에요. 얼마예요? 사십 뉴턴이죠. 가압을 하지 않았어요. 사십 뉴턴이에요. 가압을 했어요. 오십삼 점 오 파스칼이에요. 그때 백십 뉴턴이에요. 지금은 이제 딱 맞는 거죠. 오십삼 점 오고 백십 뉴턴이고, 그죠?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과압 방지 조치로서 단위 제곱미터당 일 점 이 킬로그램 포스인 플랩 댐퍼, 면적이 영 점 사팔, 높이가 영 점 팔 미터를 설치할 경우 균형추의 위치를 결정하시오. 균형추의 무게는 일 점 오 킬로그램 포스이며 힌지의 작동에 관한 힘은 무시할 것. 차압을 너무 높으면 압력을 줄여야죠. 왜 줄여요? 뭐를 목표하는 거예요? 이거요. 얘를 백십 뉴턴 이하로 만들려면 압력이 높으면 얘가 올라가니까, 압력을 낮추면 백십 뉴턴 이하로 될 수 있잖아요. 목표가 얘예요. 그래서 지금 이 문제는 전체 문제라고요. 백십 뉴턴, 오십삼 점 오 파스칼. 근데 만약에 이게 오십삼 점 오가 아니고 육십삼 점 오면요, 과압이죠. 과압. 과압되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 예, 문을 여는 힘이 증가돼요. 문이 안 열린다고요. 그래서 문을 열게 하기 위해서 압력을 낮추는 거고, 낮추는 방법이 요즘은 자동차 압, 과압 조절형 급기 댐퍼를 가지고 하죠. 예전에는요, 플랩 댐퍼를 가지고 했어요. 그래서 현장에 가보면 예전 건물에 플랩 댐퍼가 있는 건물이 가끔 있어요. 플랩 댐퍼는 뭐하고 구조가 비슷한가 하면요, 가스계에 압력 배출구 있죠. 과압 배출구라고도 하고, 가스계에 가스 방사하게 되면 압이 높으니까, 압이 높으니까 배출해 주는 거. 그거하고 구조가 같아요. 이거는 문이고요. 플랩 댐퍼도 이렇게 축이 있고요. 축이 있고, 이렇게 플랩 댐퍼가 있어요. 얘는 지금 이렇게 그렸는데, 이렇게 그렸는데 좀 달라요. 뭐가 다른가 하면 얘는, 얘는 이렇게 열리는데 얘는 실제로 좀 정확하게 그려보면 이렇게 플랩 댐퍼가 있는데, 예, 뭐가요? 경첩이 이렇게 위에 있다고요.
경첩이 위에 있어요. 그래서 얘가 실제로 보게 되면 이 지금 그림처럼 이렇게 벽이 있다 그러면 여기에 경첩이 있고 이렇게 뭐가요? 플랩 댐퍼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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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쪽으로 열리는 거예요. 얘는 우리가 보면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열리잖아요. 문이요, 문. 자, 그래서 이게 실제로 설치는 위에 경첩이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열렸는데 이걸 돌려요. 돌린다고요. 그래서 이걸 회전을 하게 되면 출입문처럼, 출입문처럼 이렇게 돼서 여기에 중심축이 있고 여기에 플랩 댐퍼가 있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뭐예요? 오십삼 점 오 파스칼. 플랩 댐퍼만 그린 거예요. 플랩 댐퍼만. 좀 다시 그려보면요. 자, 이렇게 있는데 플랩 댐퍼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얘가 이제 이렇게 열렸다가 닫혔다가 열렸다가 닫혔다가 오십삼 점 오 파스칼이 넘었다 그러면 열리는 거예요. 밑으로 되면 다시 닫혀요. 열리고 닫히고. 자, 여기에 이제 추를 설치해요. 추를. 추를 설치하는데 이 추무게가 일 점 오 킬로그램 포스라는 거예요. 추무게가. 이 추는, 추는 조절할 수 있어요. 올릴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어요. 일 점 오 킬로그램 추가 딱 여기 있을 때 오십삼 점 오 파스칼 넘으면 딱 열리고 닫히고 라고 가정을 하죠. 이 추가 여기로 가면요. 위로 갔어요. 예, 그러면 사십삼 점 오 파스칼이 되면 열려요. 근데 추가 이쪽으로 오잖아요. 그러면 육십삼 점 오 파스칼이 됐을 때 열려요. 그러면 육십삼 점 오 파스칼이 됐을 때 열리면 어떻게 돼요? 백십 뉴턴을 넘는 거예요. 그래서 추 위치를 잘 선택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자, 우리는 오십삼 점 오 파스칼 약간 이하로 할 수 있죠. 왜요? 여유가 있잖아요. 스프링클러 설치되어 있다 그러면 오십삼 점 오에서 아래쪽으로는요, 십이 점 오, 십이 점 오에서 오십삼 점 오까지 할 수 있잖아요. 지금 이 수치는 딱 백십 뉴턴이잖아요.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면 백십 뉴턴 불안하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사십삼 점 오 또는 삼십삼 점 오로 밑으로 설계할 수도 있잖아요. 그 유도리죠, 어떻게 보면. 자, 한번 보죠, 이제. 자, 그러면 왼쪽은, 왼쪽은 뉴턴 미터는 뉴턴 미터. 이게 좀 회전력이잖아요. 뉴턴 미터는 뉴턴 미터가 단위이지만 공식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왼쪽엔 뉴턴이 뭐예요? 압력이잖아요. 압력으로 밀잖아요.
압력을 힘으로 바꿔야죠. 자, 오십삼 점 오 파스칼은 뉴턴 나누기 뭐예요? 미터 제곱인데 지금 뉴턴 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됐죠. 뭐를 해야 될까요? 미터 제곱을 면적 얼마예요? 플랩 댐퍼 면적이 영 점 사팔 제곱미터 곱하기 영 점 사팔 제곱미터를 했어요. 어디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왔잖아요. 뉴턴 됐잖아요. 곱하기 미터. 미터는 이럴 경우 전체에 작용한다. 그러면 중심이라고 했잖아요. 이 중심이 어딜까요? 이게 몇 미터일까요? 이게 뭘까요? 높이죠. 요게 뭐예요? 경첩이잖아요, 요게. 그림을 봤을 때 경첩 밑에 있는 길이는 뭐예요? 높이잖아요, H. H가 영 점 팔 미터니까 그거 암산되잖아요. 뭐 이분의 H 할 필요 없잖아요. 곱하기 뭐예요? 영 점 사 미터. 그러면 저항이 끝난 거예요. 그 뉴턴 미터 넣었잖아요. 자, 그러면 오른쪽에 한번 힘 곱하기 길이를 한번 넣어보죠. 오른쪽에. 오른쪽에는 뭐가 있을까요? 오른쪽에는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뭐냐? 첫 번째, 이 플랩 댐퍼의 자체 무게. 이 플랩 댐퍼가 이렇게 올라가면요, 스스로 닫힐 거 아니에요. 스스로의 무게에 의해서. 이 무게는 전체 무게죠. 그러면 힘의 작용점은 어딜까요? 중심이죠. 전체 무게, 힘의 작용점은 중심. 전체 압력, 힘의 작용점은 중심. 그러면 전체의 무게는 얼마예요? 플랩 댐퍼에. 플랩 댐퍼는 제곱미터당 얼마예요? 자, 여기에 우항을 하는데요. 는 제곱미터당 뭐예요? 제곱미터당. 제곱미터당 일 점 이 킬로그램 포스예요. 그죠? 근데 우리는 킬로그램 포스가 필요해요? 뉴턴이 필요해요? 뉴턴이 필요하죠. 그럼 포스는 몇 뉴턴이에요? 그래요. 곱하기 구 점 팔 뉴턴. 그래서 제곱미터 분의 일 점 이 곱하기 구 점 팔 뉴턴이 어디서 왔는지 확실하게 알죠? 이제 곱하기 뭐 하면 뉴턴이 돼요? 지금 봐요. 뉴턴 제곱미터예요. 뭘 해야 돼요? 뉴턴으로 바꿔야 되잖아요. 제곱미터 없애야죠. 뭐예요? 영 점 사팔 미터 제곱이요. 지금 차압도 플랩 댐퍼 전체에 작용하지만 무게도 플랩 댐퍼 전체 면적이잖아요.
전체 면적의 무게 곱하기 뭐예요, 이제? 어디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왔잖아요. 곱하기 이제 뭐예요? 똑같잖아요. 영 점 사 미터, 그죠? 자, 이게 왼쪽에, 이게 오른쪽에. 오른쪽에 하나밖에 없는 게 아니에요. 왼쪽은 하나밖에 없어요. 오른쪽은 두 개가 있어요. 자, 추요, 추. 이거는 힘의 작용점이 전체니까 중앙이에요. 이 플랫 댐퍼는. 근데 추는요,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여기 있을 수도, 여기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이게 추의 힘의 작용점이에요. 그러면 추는 플러스 추, 뉴턴 미터. 한 개가 더 있어요. 추가. 플랫 댐퍼에 더하기 추. 추는 몇 뉴턴이에요? 추가 일단은 뉴턴을 안 줬죠. 일 점 오 킬로그램 포스잖아요. 그죠? 더하기 뭐예요? 일 점 오 킬로그램 포스. 우리는 포스 필요한 게 아니잖아요. 곱하기 구 점 팔 뉴턴. 자, 여기까지 왔어요. 그죠? 곱하기 몇 미터예요? 이거를 구하라는 거예요. 이거를 구하라는 문제예요. 지금 이 번을 한번 봐요. 플랩 댐퍼를 설치할 경우 균형추의 위치를 결정하시오. 그죠? 이 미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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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터에 의미는 뭐예요? 중심, 중심인데 이 중심이 뭔지 아세요? 중앙이죠. 어디로부터 어디까지의 길이에요. 회전축으로부터예요. 회전축으로부터 힘의 작용점까지. 회전축으로부터 힘의 작용점이 영 점 사 미터예요. 왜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영 점 영 점 팔 미터인데 힘이 다 작용해요. 힘이. 힘의 작용점이 모든 지점이라고요. 그럴 때는 힘의 작용점을 여기에서부터 어디요? 중앙까지. 힘이 다 작용한다고, 힘이. 그럴 때는 힘의 작용점이 축에서 중앙까지. 근데 추는요, 힘의 작용점이 축에서부터 추의 위치죠. 이걸 뭐라고 했어요? 그림에서 H라고 했죠. Small H. 그래서 small H를 구하는 문제예요. 다 됐잖아요. 이게 공식이 필요해요? 아니죠. 뉴턴 미터만 알면 된다고요. 자, 이 문제를 풀어보면요. 왜 화재 안전 기준에 가동 전에 폐쇄력을, 가동 후에 폐쇄력을 측정해야 되는지를 여기에서 알 수 있죠.